안녕하세요. 중년의 품격입니다. 중년의 삶에 품격과 가치를 더하는 여러분의 친구 중년의 품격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제는 바로 오십 세 이후에 재혼하면 안 되는 다섯 가지 이유입니다. 여러분, 재혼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주변에서 재혼을 준비하는 분이 계신가요? 재혼은 새로운 사랑으로 인생 이 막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지만 그만큼 신중히 고민해야 하는 요소들도 많습니다. 오늘은 한 가지 실질적인 사례를 중심으로 재혼에서 겪을 수 있는 현실적인 문제와 이를 해결하기 위해 고려해야 할 중요한 팁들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고 영상을 보시며 떠오르는 생각이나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재혼은 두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 전체가 얽히는 복잡한 관계의 시작입니다. 오십오 세에 재혼한 김 씨의 이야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김 씨는 십 년 동안 홀로 딸을 키우며 안정된 생활을 해왔는데요. 딸은 아버지와의 관계를 인생의 중심으로 여기며 두 사람 사이에는 끈끈한 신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김 씨가 새 배우자와 재혼하겠다고 선언하자 딸의 태도는 급변했는데요. 딸은 엄마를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라며 재혼에 반대했고 심지어 아버지와의 대화를 단절했습니다. 결국 김 씨는 딸과의 관계가 소원해졌고 새 배우자와도 딸 문제로 다툼이 잦아지면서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갈등이 생길까요? 자녀는 재혼으로 인해 자신의 지위나 사랑을 잃을까 두려워합니다. 새 배우자를 경쟁 상대로 느끼고 가족 내에서 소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의 감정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고 재혼을 서두를 경우 반발심이 커질 수 있습니다. 어, 해결 방법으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자녀와의 충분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너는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다라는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전달하세요. 자녀가 느끼는 감정과 우려를 경청하고 재혼 결정의 이유와 새 배우자가 가족에 어떤 영향을 줄지 투명하게 이야기하세요. 그리고 자녀와 새 배우자가 시간을 통해 자연스럽게 친밀해질 수 있도록 돕습니다. 갑작스러운 역할 강요가 아닌 각자의 속도에 맞는 관계 발전이 중요합니다. 가족 상담을 통해 자녀와 새 배우자의 입장을 중립적으로 조율하는 것 또한 큰 도움이 됩니다. 재혼은 경제적 책임과 복잡성을 동반합니다. 육십 세 박 씨는 재혼 후 큰 재정적 어려움에 부딪혔습니다. 새 배우자가 과거 결혼해서 양육비를 지불하고 있었지만 박 씨는 이를 전혀 알지 못한 상태로 재혼을 결정했는데요. 결국 두 사람은 매달 재정 계획을 두고 다툼이 끊이지 않았고 경제적 불신은 관계의 틈을 더욱 벌리게 했습니다.
왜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까요? 재혼 전에 서로의 재정 상태를 투명하게 공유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속, 부채, 자산관리 등 민감한 경제적 문제가 제대로 논의되지 않으면 갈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해결 방법으로는 재혼 전에 서로의 자산, 부채, 재정 의무를 솔직하게 공유하세요. 필요하다면 전문가와 함께 재정 계획을 세워보세요. 자녀와 배우자 간 상속 문제로 인한 갈등을 줄이기 위해 유언장이나 상속 계획을 명확히 세워두세요. 결혼 후에도 각자의 재정 독립성을 존중하며 필요한 경우엔 공동 재정 관리를 통해 신뢰를 쌓아가세요. 나이가 들수록 개인의 성격과 생활 패턴은 더욱 확고해집니다. 오십칠 세 오씨는 재혼 후 남편과의 생활 패턴 차이로 매일 작은 다툼이 생겼습니다. 오씨는 아침 일찍 일어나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형 인간이었지만 남편은 야행성이었죠. 남편은 밤 늦게까지 티비를 보고 싶어 했고 오씨는 새벽 시간의 고요함을 즐기고 싶었습니다. 이 차이는 시간이 갈수록 큰 스트레스로 작용했고 결국 두 사람은 따로 방을 쓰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해결 방법으로는 서로의 생활 방식을 이해하고 작은 타협점을 찾아보세요. 때로는 각자의 공간을 존중하며 조화를 이루는 것도 방법입니다. 나는 이런 점이 불편한데 내 생각은 어때? 라며 서로의 감정을 교류하세요. 대화는 작은 오해를 크게 만들지 않도록 막아줍니다. 과거 결혼에서 받은 상처와 실패는 심리적 부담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최 씨는 과거 결혼에서 배우자의 외도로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이 상처는 새 배우자와의 관계에서도 트라우마로 작용했고 새 배우자가 조금만 늦게 귀가해도 어디 갔었어? 라며 의심이 앞섰습니다. 결국 이런 불신은 두 사람 사이의 긴장감을 높였고 건강한 관계 형성을 방해했습니다. 해결 방법은 과거의 경험을 되돌아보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심리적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 배우자와 솔직하게 자신의 불안과 두려움을 공유해 보세요. 상대방의 노력이 신뢰로 이어질 수 있도록 시간을 가져보세요. 오십 세 이후에는 건강 문제가 재혼에 가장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육십이 세 강 씨는 재혼 후 아내가 만성질환으로 인해 간병인의 역할을 해야 했는데요. 처음에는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았지만 점점 육체적, 정신적 피로가 쌓이며 큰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아내는 미안해했지만 강 씨는 내가 왜 이걸 전부 감당해야 하나 라는 마음이 들면서 관계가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해결 방법으로는 재혼 전에 각자의 건강 상태를 명확하게 공유하세요. 필요하다면 의료 전문가와 함께 장기적인 건강관리 계획을 세우시고요. 오늘은 오십 세 이후 재혼을 고민할 때 신중히 생각해야 할 다섯 가지 이유를 실제 사례와 함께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 가족 관계의 복잡성. 두 번째, 경제적 문제. 세 번째, 성격 및 생활 방식의 차이. 네 번째, 심리적 부담. 다섯 번째, 건강 문제. 재혼은 새로운 행복을 만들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들을 간과한다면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신중히 고려하며 서로 소통한다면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경험이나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중년의 품격에 어울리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